오늘 첫 번째 이슈가 메인 이슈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비공개 사과. <laughs> 비공개 사과. 나 이런 말은 처음 들어봤어. 아, 진짜. 아, 임재숙님 반갑습니다. 임재숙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비공개 사과. 근데 비공개 사과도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 비공개 전원 사과. 비공개를 했다는 걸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알린 거 아닙니까? <laughs> 나 진짜. 아, 나 웃겨 죽겠어. 아, 이 정부 들어와갖고 너무 이상한 일이 많는데 그게 너무 웃겨 죽겠어요. 김건희가 지난주 토요일이죠. 딱 일주일인데 딱 일주일. 지난주 토요일 날 검찰을 불러갖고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김건희는 조사를 받은 게 아니죠. 검찰을 불러가지고 경호처에서 탈탈 턴 다음에 핸드폰 압수수색하고 김건희 앞에 앉혀가지고 김건희한테 조사를 두 번 받지 않았습니까? <laughs> 너무 웃겨. 근데 그렇게 김건희가 경호처로 검사들을 불러갖고 조사를 받은 다음에 이슈가 많이 됐죠. 언론에 많이 나왔어. 이런 황제 특혜가 어딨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말이 되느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그로부터 며칠 지나가지고 그 김건희의 변호사로 알려져 있는, 그래서 최근에 방송에 많이 나와가지고 김건희 입장을 막 대변하는 최지우 변호사가 매일신문이 하는 유튜브가 있어요. 그 유튜브 나와가지고 방송을 했습니다. 근데 난 깜짝 놀랐네. 이 유튜브가 뭐냐면요, 이동재의 뉴스 캐비넷이에요. 매일신문이 갖고 있는 유튜브인데 이동재의 뉴스 캐비넷. 여러분, 이동재 누군지 아시죠? 우리가 검언유착 한참 시끄러울 때 검언유착 이 의혹, 그 검언유착의 주인공이죠, 이동재. 얘가 채널A였는데 그 매일신문으로 넘어갔나 보죠? 근데 이 동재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보니까 이 매일신문에서 뉴스 캐비넷이라는 방송을 진행하는데 거기에 나왔어, 이 최지우 변호사가. 거기 나와갖고 지금 김건희 여사가 얼마나 큰 마음 먹고 조사를 받았는데, 이 뭐라고 해? 건국 이래?
유사 이래 이렇게 성실하게 조사받은 사람 없다는 거죠. 근데 왜 특혜라고 하냐. 원래 검사들 입장에서는 김건희 여사를 소환할 자격도 없다는 거예요. 소환할 자격도. 명품백 같은 경우는 뭐 처벌 조항이 없기 때문에 소환할 자격도 없대. 조사할 명분이 없대. 말도 안 되는 거죠. 저는 지금 이런 프레임을 좀 정확하게 지적을 해야 되겠어요. 김건희의 명품백 사건 있잖아요. 이게 청탁금지법으로 지금 얘기하는데 이게 뇌물이 될지 청탁금지법이 될지 알선수사가 될지는 수사를 해봐야지 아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김건희의 이 명품백 사건을 청탁금지법으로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김영란법. 그런데 거기에 다 아시겠지만 공무원 부인들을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없는 거 맞습니다. 그럼 그거는 법적인 미비점이죠. 그 법은 보완을 해야 돼. 부인들도 처벌할 수 있도록 가족들도 처벌할 수 있도록 보완을 하면 되거든요. 그런데 법에서 그 사람을 처벌할 수 없다고 해서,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이 뇌물을 받건, 그 사람이 무슨 돈을 받건, 그 사람이 무슨 어떤 뭐 금전적 이 뭔가를 받았을 때 그 사람을 조사 안 합니까? 아니, 처벌할 조항이 없어서 처벌 못한다는 거는 나중 문제인 거고, 이 사람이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 조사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아요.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 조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조사한 다음에 이 사람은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다. 그런데 문제는 처벌할 조항이 없다. 그러면 처벌 못하는 거지만 최소한 조사는 해가지고 이 사람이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 판가름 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웃기는 새끼죠. 아니, 변호사라는 새끼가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하죠? 청탁금지법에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이 없기 때문에 검찰은 김건희를 부를 수 있는 명분도 없고 소환할 수 있는 근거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김건희 여사가 큰 마음 먹고 적극적으로 조사에 임했는데 이게 왜 특혜냐고 따지더라고요. 방송 보니까. 없죠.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어. 건국 이래 이렇게 수사에 협조한 사람이 없대요. 무슨 개소리야, 미친 새끼. 도이치모터스 지금 4년 만에 조사하는 거고, 디올백 지금 7개월 만에 조사하는 건데 이게 말이 돼? 그러니까 너무 헛소리를 당당하게 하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가 재밌는 말을 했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
수사 받기 전에 검사한테 조서에 기재는 안 했지만 검사들한테 이렇게 말했대요. 이런 자리에서 뵙게 돼서 송구스럽다. 심려를 끼쳐드려서 국민들에게 죄송하다 했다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지금 사과라고 하는 거죠. 예? 검사들 앞에서, 아니 검사 앞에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게 지가 가야 되는데 검사들을 불러가지고 핸드폰 뺏고 <laughs> 앉혀놓고 자기도 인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냥 인사치레로 아 이런 자리에서 뵙게 돼서 송구하다, 심려 끼쳐드려 국민께 죄송하다 했다고 쳐요. 아, 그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 검사하고 김건희하고 변호사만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조서에 썼대? 쓰지도 않은 거. 모르겠어요. 이 영상을 이 뭡니까? 피의자들이 녹화해달라 하면 녹화해주는데, 아, 경호처에 뭐 녹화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겠습니까? 했겠어요? 안 했지? 저는 사실 그래서 이 최지우 변호사가 김건희가 사과했다고 하는데 저는 이것도 믿지 않아요. 그걸 했다고 해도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이게 사과예요? 어? 이게 사과야? 아, 사과를 하려면 지가 국민들 때 지금 나와가지고 사과하던가. 아니, 사과는 할 수 있었지. 검찰 조사 받으러 나와가지고 포토라인 서가지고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러면 사과지. 그런데 검찰 만나가지고 그거를 공개적으로 조서에 넣지 마라. 넣지도 못하게 하고 그 말로만 아, 국민들에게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 이게 어떻게 사과입니까? 국민들에게? 그럼 저도 포함되는 거 아니야? 난 불쾌해. 사과를 그따위로 해? 이게 사과가 됩니까? 근데 그 사과도 비공개로 했는데 비공개로 한 거를 최지우가 전원으로 알려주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야, 이런 사과가 있나? 어? 근데 이런 사과가 있어요. 비슷한 게. 제가 김건희처럼 이렇게 사과한 사람이 지금까지 있었을까 한번 고민을 해보고 찾아봤는데 정말 없어. 없었는데 아, 한 명 있어. 한 명. 김건희 같이 사과한 케이스가 한 명 있어. 제가 봤을 때. 언제 있었냐? 지난 4월 달에. 지난 4월 달에. 총선 끝나고 4월 10일 총선 끝나고 민주당이 압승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민주당이 압승하면서 언론들이 그 주변에서 대통령실을 압박을 많이 했어요. 윤석열 사과 안 하냐? 윤석열 총선 패배한 거 너 때문에 진 건데 너 사과 안 하냐?
근데 윤석열이 거의 일주일 동안 입장이 없었죠. 진짜 황당한 거예요. 총선 이렇게 망치고 패배했으면 나와가지고, 아, 제가 지난 국정 2년 동안 엉망으로 했군요. 반성하겠습니다. 국정기조를 싹 바꾸겠습니다. 반성해야 되는데 이 새끼가 사과를 안 해. 한마디도 안 했죠. 그러더니 일주일 만에 나와가지고 6일 만에 나와가지고 뭐라고 했냐. 이번 총선을 통해 나타난 민심을 우리 모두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한마디 했어. 근데 그 전에 뭘 했는지 아세요? 지금 우리 정부가 하고 있는 방향은 맞다. 방향은 많은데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리질 못하고 있다라고 그따위 개소리를 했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에요. 이번 총선을 통해 나타난 민심을 우리 모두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우리 모두가 아니고 너가, 윤석열이 너가, 네가 받아들이고 네가 반성해야 되는 거야, 이 새끼야. 뭐가 우리 모두갑니까? 그래서 이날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 윤석열이 했던 이 발언은 사과가 아니었어요. 아, 우리 잘하고 있는데 국민들이 왜 모르냐 그러는 거였거든. 그래서 모두 국무회의 끝난 다음에 기사 나왔을 때 욕했어. 이 새끼 뭐야? 이 새끼는 정말 바뀌는 게 없는 새끼네? 그랬거든요. 근데 4시간 만에 대통령실에서 갑자기 뭐가 나왔습니까? 대통령의 입장이 나왔죠. 국무회의에서 이제 비공개로 이제 회의가 전환이 됐는데 그 비공개 자리에서 윤석열이 마무리 발언에서 이랬대요. 국민들께 죄송하다. 무엇보다 대통령부터 국민들의 뜻을 잘 살피지 못하고 받들지 못해 죄송하다 했다는 거예요. 어? 기자들이 보고 있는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는 이런 식의 상황이 없었는데 기사 다 빠지고 비공개로 있을 때는 윤석열이 국민들께 죄송합니다. 어? 국민들께 죄송합니다. 대통령실이 대통령의 뜻을, 국민들의 뜻을 살피지 못해, 받들지 못해 죄송합니다. 사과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누가 한 겁니까? 이 얘기를 대통령실 인선이 나와가지고 발표하는 거야. 이거 한 거 맞아요? 대리사가. 윤석열이 지난 4월 달에 이런 어처구니 없는 대리사과를 했는데 그 다음에 3개월 만에 김건희가 나와갖고 대리사과 하고 있는 거죠. 야, 이런 걸 가르쳐 우리는 부창부수라고 합니다. 부창부수. 사실 부창부수라는 말이 나쁜 의미가 아니거든요. 응? 남편과 부인이 호흡이 잘 맞을 때, 남편이 말하고 여자가 실천하고 뭐 그런 것들, 좋은 의미로 부부가 호흡이 잘 맞는다 할 때 부창부수.
사무리와 어정이는 부창부수 막 그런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부창부수를 이런 엽기 커피, 엽기 커피가 아니지, 엽기 커플, 이 진상 부부들을 향해서 많이 쓰시죠. 그러니까 유유상종 비슷하게, 야 정말 그 남편의 그 부인이구나 쓰거든요. 딱 윤석열 김건희가 그런 케이스죠. 그 남편의 그 부인, 어떻게 비공개 사과를 갈 수가 있어? 지금 나라가 이렇게 개판되고 이렇게 지금 특히 김건희 때문에 얼마나 엉망입니까? 근데 이거를 대리로 사과할 문제야 이게? 그리고 이게 국민한테 한 거 맞아요? 뭐 검사들한테 그냥 인사치레를 한 거를 변호사가 나와가지고 사과라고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주 불쾌해요. 왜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무리수를 둘까? 이해가 안 되죠. 근데 재밌는 게 야권에서는 당연히 비판이 나오죠. 조국 장관, 조국 대표 비롯해가지고 민주당에서도 비판이 막 나오는데, 야 재밌는 게 여권에서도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권에서도. 이게 재밌어. 지금 이거는 전당대회 끝난 다음 아닙니까? 근데 전당대회 끝난 다음일 거야 아마. 근데 보면은 또 김경률이 또 출연했습니다. 아, 이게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한동훈 윤석열 갈등이 뭐 요번에 대통령실에서 뭐 러브샷 했다고 하는데 러브샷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당대표 선출 되자마자 그 다음날 김재원하고 김민전이 한동훈한테 원내에서 일어나는 일 너 개입하지 마라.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 라고 한방 쌌죠. 근데 그거에 대한 방어인가? 아니면 이 시기가 언제였지? 그 전이었나? 그 이후였나 모르겠는데 이 김경률이 SBS 나와갖고 뭐라고 했냐? 아까 최지우 변호사의 그 간접 그 비공개 사과 발언 가지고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해요. 내용이 뭐냐? 검찰 조사 직전에 검사 혹은 검찰 조사관을 상대로 했다는 건데 그와 같은 방식은 국민들이 알고 있는 방식과 전혀 다르다. 조사 과정에서 일어났던 여러 가지 자본들도 그렇고 왜 이와 같은 일들을 자꾸 키울까? 대통령실에서 해병대 채상병 사건과 더불어서 김건희 여사에 관한 건들, 또 병원 의사 증언과 관련해서도 자꾸 일을 키우고 있다. 하나하나 사건 매듭을 풀어나가는 게 아니라 더 꼬이게 하고 있다. 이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국민들 눈높이일 텐데 저 정도 동떨어져 있을까 하면서 지금 김건희와 윤석열의 태도에 대해서 김경률이가 또 나와가지고 지금 비판을 했습니다. 야, 아주 좋은 현상이죠. <laughs> 김재섭도 사과라는 것은 하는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받는 사람의 기준이어야 한다. 그런데 받는 사람이 국민인데 국민들이 보시기에 김건희 여사의 저 일련의 조사, 사과의 과정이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사과냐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당에서도 김경률이나 또 김재섭도 이게 무슨 사과야 그러고 있는 거죠. 이게 누가 봐도 이게 너무 타당하고 너무 상식적인 반응이죠. 근데 조짐이 재밌어요. 한동훈이가 요번에 첫 인사했죠. 비서실장으로 박정하를 친한계 그로 임명을 했습니다. 박정하 의원을. 그런데 한동훈이 지금 임명해야 될 사람들이 몇 명 있죠. 굉장히 중요한, 우선 당에서 지명직 최고위원 임명해야 되고, 사무총장 임명해야 되고, 그리고 사무부총장, 홍보부총장, 여의도연구원 원장, 대변인 임명해야 되거든요. 거기서 과연 한동훈이 누굴 임명할까? 지금 언론들은 보면은 한동훈이 김경률은 임명 안 할 것 같다 그러고 있거든요. 김경률은 김건희가 너무 싫어하니까. 야, 근데 난 한동훈이 김경률을 꼭 임명했으면 좋겠어요. 어? 지명직 최고위원으로 김경률 임명하면은 야, 진짜로 볼만할 것 같습니다. 최고위원이 앞으로. 근데 과연 임명할까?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이 김건희와 윤석열의 어처구니 없는 비공개 사과. 윤석열은 4월달에 미리 했고, 그리고 김건희는 요번에 했는데, 세상에 이런 사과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사과가. 정말 이 정부와 이 인간들은 반성도 없고 지금 얼마나 상황이 안 좋은지 개념이 없는 것 같아요. 개념이. 정말 정치권에서 정말 이런 대통령, 이런 영부인이 있었나. 정말 최악이야, 최악. 최악. 너무 기가 막힙니다. 관련해가지고 한겨레와 조선일보가 사설을 썼습니다. 한겨레, 검찰의 대국민 사과, 국회엔 불출석, 김 여사 국민 앞에 직접 사과하라. 어저께 청문회에 김건희하고 최은순 안 나갔지요? 다른 사람들은 청문회 증인으로 안 나갈 때 왜 안 나가는지 그 사유서를 제출했는데 김건희하고 최은순은 아예 사유서도 없이 그냥 안 나왔다는 거죠.
이거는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김건희건 그 모친인 최은순이건 건방지게, 아니 사유서도 제출을 안 하고 그냥 안 나와버렸어요. 청문회 증인으로 채택을 했는데 국회를 얼마나 우습게 여기는 겁니까? 민주당이 이런 문제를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김건희 마찬가지고 더군다나 김건희 엄마인 최은순 씨는 뭔데요? 최은순은 아무것도 아니잖아. 근데 지가 왜 안 나와? 이런 문제를 민주당이 끝까지 집요하게 파고 들어야 됩니다. 김건희 여사의 변호인이 김 여사가 지난 20일 검찰 조사를 받을 당시 대국민 사과를 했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김 여사는 26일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발의 요청 2차 국회 청문회에는 불출석했다. 숨어서 사과하는 시늉만 대신할 게 아니라 국민 앞에 직접 고개를 숙여야 한다. 이 말이죠. 아니 사과하려면 나와서 사과해야지. 정작 사과할 수 있는 청문회는 안 나오고 무슨 비공개 사과야. 이게 말이 돼? 그렇게 하는 거죠. 김건희가 수사를 받기 전에 검사들에게 이런 자리에서 뵙게 돼 송구스럽다. 심려를 끼쳐드려 국민들에게 죄송하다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김건희가 대국민 사과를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 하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 정무적 판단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사죄를 하고 싶어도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다만 이런 마음이 진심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 그러고 있어요. 선거 앞두고 자신의 사과가 총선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총선 끝난 지가 언제야? 총선 끝난 지 벌써 석 달이 넘었어요. 석 달이. 그럼 지금이라도 하지? 그러니까 이것들은 머리도 안 좋아. 무슨 변명을 하고 핑계를 대고 하는데 거짓말을 하는데 금방 들통이 나거나 아니면은 금방 모순이 밝혀지는 거짓말을 한다니까요. 총선에 영향을 미칠까봐 사과 안 했다고? 그럼 총선 끝난 다음에 사과하던가. 총선 끝나고 사과 안 하잖아요. 지가 무슨 사과를 하고 싶어 했어 그렇게. 헛소리를 하고 있어. 김 여사는 출장 조사 나온 검찰 앞에서 사과를 언급했고 이마저도 변호인의 전언을 통해 국민에게 알렸다. 조서에 기재되지 않았다고 하니 그 발언을 들은 이는 수사검사와 변호인뿐이다. 증명도 안 돼요. 요번에 탄핵청원 2차 청문회 핵심이 김건희였거든요. 그럼 나와야 되는데 뭐라는 겁니까? 사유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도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어.
특검을 포함해 어떤 형식의 수사든 성실히 임하겠다고 약속하고 국민 앞에 직접 진솔하게 해명하고 사과해라. 참모 뒤에 숨어 한마디 던지는 것으로 해결될 상황이 아니다. 맞는 말이죠. 심지어 오늘 조선일보도 지금 한겨레와 비슷한 글을 오늘 썼습니다. 검사 앞에서 했다는 사과, 국민 앞에서 하길. 제목에서 나오죠? 조선일보예요. 20일 날 김건희가 명품백 관련해갖고 죄송하다고 했다. 대통령실은 이에 대해 조사 과정에서 김 여사가 심정을 드러낸 것을 법률 대리인이 전달한 것이라고 했다. 조사받은 지 닷새 만에 변호사가 이를 공개하고 대통령실이 관련 사실을 인정했다. 그런데 이렇게 사과하고 싶다면은 검사가 아니라 국민 앞에서 하는 것이 옳다는 거죠. 변호사를 통해 알려진 이런 비공개 사과에 진정성이 있다고 생각할 국민은 많지 않을 것이다. 있겠습니까? 최 변호사는 현직 대통령 부인이 헌정사 최초로 대면 조사를 받았다. 건국 이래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수사에 협조한 적이 없다. 헛소리하고 있죠. 헌정사상 김건희 같은 영부인이 없었어요. 이렇게. 이게 자랑할 일이냐? 어? 헌정사상 영부인이 최초로 검사한테 조사받았다. 협조한 거다. 그게 아니고 창피한 거죠. 역대 어떤 영부인이 지 옛날 직장 사무실에 사람을 불러놓고 거기서 샤넬이니 디올이니 그런 걸 다 처먹는 사람이 있었어요? 겁도 없이? 대놓고 이렇게? 어? 한 번도 이런 영부인이 없었는데 김건희가 이런 조사 받은 거 이거 부끄러워할 문제지. 어휴, 요번에 대통령 부인 중에 받은 사람이 대통령 영부인밖에 없어. 김건희밖에. 얼마나 협조 많이 했어? 그러고 있어. 이게 무슨 상황이야 도대체. 나 참나 이해가 안 돼갖고 진짜. 김 여사가 제3의 장소에서 조사받은 것을 두고 헌정사에 남을 결단인 것처럼 말하면 납득할 사람이 많지 않을 것이다. 조선일보 얘기예요. 어? 주가 조작 4년 걸렸고요. 명품백 7개월 걸렸거든. 일반이었으면 이렇게 조사가 늦어지겠습니까? 그래서 김건희의 그 부적절했던 이 디올백 사건 관련해갖고 직접 사과했어야 한다. 그 일을 이렇게 키우더니 지금에 와서 사과를 국민 앞이 아니라 검사 앞에서 어떻게 하고 있냐라고 심지어 조선일보 따위도 비판하고 있습니다. 진짜 한심하고 정말 어이가 없죠. 어이가.
네, 이게 오늘 첫 번째 이슈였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부창부수 비공개 사과.